사도행전 16장을 함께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우리가 나눴던 말씀을 우리 결론적으로 한 번 더 요약을 하면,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거기에는 또 악을 조장하고 탐욕에 오직 그 사는 인생의 목적이 자신의 탐욕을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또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오늘 지금 바울이 이 빌립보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이 사건, 점치는 여종, 귀신 들린 여종을 불쌍히 여겨서 도저히 그냥은 있을 수 없어서 귀신에게 묶여 있고 또 인간적으로는 주인에게 노예인 이 여종, 그냥 있을 수 없어서 그 긍휼한 마음으로 귀신을 쫓아내어서 회복시켜 주었던 이 사건, 이걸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갈 때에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 가운데 오직 탐욕을 위해서, 자기 탐욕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바울과 실라 우리 선교 사역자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이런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런 무리들과 지금 바울과 실라를 고발 고소하고 있는 이 무리들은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무리들이 누굽니까? 오직 자신의 탐욕에 가득 차 있는 자들입니다. 자신의 탐욕, 예수님이 자신들의 권리를, 자신들의 권위를 해친다, 자신들의 이권을 해칠 수 있다라는 위협을 받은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오늘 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한 사람들과 똑같이 이 사람들이 얼마나 교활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탐욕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교활한지를 우리가 그 중심을 꿰뚫어 보아야 되는 것이죠. 절대 이 지금 바울을 고소하고 있는 이 사람들도 내가 지금 돈벌이가 끝났기 때문에 이 바울과 실라 때문에 사업이 망쳐졌다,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고발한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내 여종이 귀신 들려서 점을 잘 쳐서 내가 돈벌이를 잘하고 있는데 이 바울이 귀신을 쫓아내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화가 나서 이 사람 고발한다, 그렇게 하고 있지 않는 것이죠. 그것은 싹 빼버리고 자신의 욕심은 감추어 버리고 그저 당시 빌립보 시민들의 그 유대인들에 대한 적개심을 선동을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죽일 때도 유대인들이 똑같이 그 사실을 이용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백성들을 선동하고 자신들의 욕심과 탐욕은 감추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빌라도에게도 교묘하게 끌고 가서 국사범으로 자신을 왕이라고 그랬다. 이 세상에는 왕은 오직 유일한 로마 황제밖에 없는데 자신을 스스로 왕이라 했으니 죽여야 된다. 이렇게 교묘하게 죄를 뒤집어 씌워서 자신의 탐욕을 채우려는 그 자들에 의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렇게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갈 때 끊임없이 그런 무리들 속에 섞여서 살아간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세상도 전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무리들 가운데 끊임없이 자기 탐욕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있고, 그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죄를 뒤집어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없는 죄를 뒤집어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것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바울과 실라가 그렇게 이 귀신 들린 점치는 여종의 주인들에게 이제 억울한 누명을 쓰고 고발을 당해서 그 자신들의 탐욕에 찌든 자들에 의해서 고발을 당해서 이제 감옥에 결국 갇히게 되어진 이런 사건인데, 여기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한 가지 이제 결론을 내려야 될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그 태도라고 하는 것은, 그러나 그렇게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의 삶이 그대로 우리에게 증명을 해주고 있고, 바울과 실라의 삶이 우리에게 뭘 이야기해 주냐는 겁니다. 그런 탐욕 속에 찌들은 사람들 속에 살아가면서 그들의 탐욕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씌워서 죽이고 감옥에 쳐넣었던 그 사실이 우리에게 뭘 얘기해 주는가? 그들은 다 사라졌다는 걸 이야기해, 성경이 우리에게 그 사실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들에 의해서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믿지 않습니까? 그 죽으신 예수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에 저 여러분들이 믿고 있는 것처럼 바울도 실라도 그렇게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혔지만 그들은 살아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그 삶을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지금도 살아있지만, 예수를 자기의 탐욕으로 죽였던 자들, 바울과 실라를 자기 탐욕 때문에 옥에 가두고 고발했던 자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흔적도 없습니다.
그것이 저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받으셔야 될 내용인 것이다. 탐욕에 찌든 사람들 속에 오직 자기 탐욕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속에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 바울과 실라의 삶을 통해서 결국 무엇이 남았는가를 보면 저 여러분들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 진리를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는 것이 무엇을 남기고 있는가 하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그때 그 당시에 그 사람들과 바울과 실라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결론적으로 정리를 해두고, 오늘 한 가지 더 보려고 하는 것은, 이제 결국은 이제 바울과 실라가 고소 고발을 당하고 없는 죄를 뒤집어 쓰고 빌립보 도시를 소란케 하고 잘못된 풍습을 전한다 하는 그런 죄명을 뒤집어 쓰고 고소 고발을 당해서 이제 감옥까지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25절에 보시면 감옥에 들어가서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양했다. 그렇게 참 이 16장의 하이라이트와 같은 내용이 등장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바울과 실라가 그 빌립보 지하 감옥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기도하고 찬양했다고 그랬는데, 오늘 한 가지 저와 여러분들이 추측해보고자 하는 것은 도대체 그들의 기도 제목이 무엇이었겠는가를 한번 찾아보자는 것입니다. 도대체 그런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들어갔는데 분명히 기도하고 찬양했다고 그랬는데 그 찬양의 가사가 무엇이었는지, 또 저 구체적으로는 그들이 도대체 무엇을 기도했겠는가를 한번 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우리가 본받아야 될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무엇인지를 한번 배워야 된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의 기도가 어떤 기도인지를 우리가 이 바울과 실라가 지금 빌립보 감옥에 들어가서 하고 있는 이 기도를 통해서 배워야 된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한밤중이라고 그랬습니다. 기도할 때가 한밤중이라고 그랬는데, 한밤중이라는 것은 문자적인 의미로서는 어떤 의미입니까? 밤중에도 가장 어두울 때가 있죠. 그걸 그 미드나잇, 그러니까 그 밤에 가장 어두울 때를 한밤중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양했다고 그랬는데, 여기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는 겁니다. 시간적으로 한밤중이었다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나 성경 전체 흐름을 볼 때 시간적으로 한밤중이었기 때문에 한밤중이라는 표현보다는 그 한밤중이라는 말 자체 속에 내 인생의 한밤중이라 그러면 어떤 의미입니까? 내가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날 때 그때를 내 인생 가운데 한밤중이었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처럼 이 한밤중이라는 것은 바울과 지금 실라가 그 처한 상황이 너무나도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이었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이 한밤중이라는 단어라는 겁니다. 제가 유인물에도 그렇게 정리를 조금 해두었습니다. 나중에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이제 이 왜 바울과 실라에게 그야말로 가장 힘든 고통스러운 한밤중이었는가라고 하는 것은 지금 억울하게 누명을 뒤집어 쓰고 사실은 재판 과정도 생략된 채로 감옥에 쳐넣은 겁니다. 사실 로마의 시민이라면 그렇게 아무리 범죄한 사실이 있다 할지라도 그렇게 처벌할 수는 없는 겁니다. 정식 재판을 열어야 되는 겁니다. 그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냥 재판 절차도 없이 오늘 본문에 보시면 아고라 광장으로 끌고 가서, 아고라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말엔 장터라 되어 있지만 당시 이 빌립보 지역의 아고라라고 하는 장소는 장터도 되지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민회, 회의가 열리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가 바로 재판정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공개 재판을 여는 겁니다. 그게 아고라 장소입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과 실라를 아고라로 끌고 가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 지휘관들을 넘기고 상관이라고 해서, 상관이라는 것은 본래 원문에 보면 그 로마의 바로 그 빌립보를 다스리는 최고 집정관을 의미합니다. 그 집정관이 바로 이제 뭐라고 합니까? 매로 치라고 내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재판 절차도 없이 유대인이라는 것 때문에 거기에 죄를 뒤집어 씌워서, 억울한 죄를 뒤집어 씌워서 재판 절차도 없이 보니까 매로 치라 한 겁니다. 태장입니다. 이 태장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저 여러분들이 사실은 상상하기 어려운 고통이 따르는 처벌이 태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약 성경에도 이제 벌 중에 태장이 있는데 성경 말씀의 규정에 태장을 때릴 때는 반드시 40대 이상을 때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잘못 더 때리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들은 태장을 때릴 때 39대만 때립니다. 왜? 하나님 법에 40대 이상을 넘으면 안 된다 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다가 41대를 때려버리면은 율법을 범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예 39대까지만 때리는 겁니다. 혹여라도 내가 숫자를 잘못 헤아려 가지고 40대 때리다고 때렸는데 만약 41대까지 잘못 때렸으면 그 내가 법을 어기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39대까지만 때리는 게 남들 관례처럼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근데 로마인들에게는 그런 법조차 없습니다. 그리고 보면 오늘 볼 때 때리도록 내어주고 많이 때렸다고 이야기하는 걸 볼 때에 최소한 40대 이상은 맞았을 것으로 추측이 되어지고, 그리고 그것도 옷을 벗기고 등허리에다가 때릴 때에 옷을 벗기고 채찍을 때렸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채찍을 맞을 때처럼 그 로마 채찍이라는 것은 그냥 뭐 가죽끈 정도가 아니면 그 가죽끈 끝에는 아주 날카로운 뼛조각 같은 것이 붙어 있어서 때려서 휘감겨서 당겨버리면은 살점까지 떨어 나올 수 있는 아주 고통스러운 처벌이 그 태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재판 절차도 없이 아주 가혹한 그런 처벌을 받게 되어진 겁니다. 그렇게 해서 때리고 많이 때리고 아마 추측컨대 거의 죽을 지경까지 때렸을 것으로 추측이 되어지는 겁니다. 유대인들도 39대 때리라고 그랬는데 로마에는 그런 법도 없기 때문에 아마 거의 뭐 완전히 죽을 정도까지 때려서 아마 질질 끌고 빌립보 지하 감옥에 쳐넣은 것으로 그렇게 충분히 짐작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빌립보 감옥 중에도 보니까 지하 감옥입니다. 아래 감옥이 지하 감옥인데, 감옥도 사실은 로마에 보면은 1층에 이제 창문이 있는 감옥이 있고 창문이 없는 감옥이 있고 또 지하 감옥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지하 감옥입니다. 그 빌립보 지하 감옥에 쳐넣은 겁니다. 그런데 이 감옥에 넣어서도 또 발을 착고에 채웠다. 그러니까 발을 우리 영화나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쇠로 만든 발을 묶는 그런 걸 착고라 그러죠. 근데 로마에는 그 감옥의 착고는 벽에 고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에 고정을 하기 때문에 눕지도 앉지도 못하는 것이죠. 근데 서로 착고가 안 채워졌다 할지라도 바로 누울 수가 없겠죠. 왜? 등허리는 완전히 살점이 다 찢어졌을 것이 분명하므로 그 등을 가지고 바닥에 누워서 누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상황이 지금 한밤중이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겁니다. 아무런 잘못한 것도 없이 그저 점치는 여종 너무 불쌍해서 바울이 견딜 수 없다고 고통스러웠다고 했죠. 뭐가? 그 여인이 귀신에게 붙들려서 그렇게 한평생 살아가는 그 여인이 너무 불쌍해서 바울이 귀신을 쫓아준 겁니다. 물론 위험을 감수했지요. 그 주인들이 돈벌이를 하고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여인을 불쌍히 여겨서 귀신을 쫓아주었는 그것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그 죽도록 매를 맞고 이 감옥에 들어오게 되어진 겁니다. 이거 지금 바울과 실라가 처한 한밤중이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뭐 했다는 겁니까? 기도하고 찬양했다는 겁니다. 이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양했다 할 때 우리가 한번 추측을 해보자라고 하는 것은 도대체 이 상황 속에서 바울과 실라가 찬양하고 기도했을 때 무슨 기도를 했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기도를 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 저 여러분들이 내가 그런 상황이었다면, 내가 지금 그렇게 바울과 실라처럼 빌립보 감옥에 내가 갇혀 있다라고 하면 나는 그 속에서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겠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요. 내가 그런 상황이었다면 나는 그 속에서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렸겠는가? 아마 다양한 기도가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그저 하나님 앞에 울고 끝없는 눈물을 흘리면서 왜 하나님 저에게 왜 이러십니까 하고 아마 하소연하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겠고, 또 많은 분들의 기도는 이런 기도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능력으로 여기서 건져 주십시오. 나를 여기서 내보내 주십시오. 탈출시켜 주십시오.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아마 이런 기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능력으로 나를 여기서 도망갈 수 있도록, 나갈 수 있도록 나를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아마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많은 사람들이 드릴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어쩌면 저도 아마 그런 상황이라면 그런 기도를 할 수 있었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도가 전혀 틀린 기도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상황이라면 이 고통스러운 상황, 여러분들의 우리 인생 가운데 한밤중이 찾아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 인생 가운데 한밤중이 찾아올 때 난 어떤 기도를 할 수 있느냐 그 말이지요. 아마 대부분은 하나님 빨리 속히 여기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이 고통에서 나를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한번 하나님 능력을 베풀어 주십시오. 아마 대부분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본문의 문맥을 자세히 보면, 이제 다음 주 또 읽어야 될 문맥, 연결되는 문맥을 보면 적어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바울과 실라가 기도를 했는데 여기서 나를 빨리 건져 주십시오. 도망가게 해 주십시오. 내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지금 여기에 갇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아무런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라고 하면 기꺼이 내가 죄를 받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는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억울하게 누명을 뒤집어 쓴 겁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빨리 속히 나를 여기서 건져내 빠져나가게 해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했다면은 우리 26절부터 뭐가 나옵니까? 곧이어서 하나님이 찾아오시지 않습니까? 옥터를 흔들었습니다. 옥문이 열리도록 만들었습니다. 착고가 그대로 풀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 하나님이 친히 오셔서 그런 역사를 만들었을 때에 만약에 하나님 나를 여기서 빠져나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하나님이 바로 응답하셨구나. 아멘, 감사합니다 하면서 바로 도망갔겠죠.
나중에 발견되지만 간수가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옥터의 문이 열리고 이래 돼 있으니까 나중에 아마 졸다가 눈을 번쩍 떴을 터인데 옥문이 열려 있습니다. 자결을 하려고 그랬죠. 왜? 로마법에는 자기가 지키던 죄수가 도망가면 그 간수가 대신 벌을 받아야 되는, 대신 죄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수가 자결해 죽으려고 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당연히 간수는 도망갔을 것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상황을 보면 충분히 도망갈 수 있는 상황이 되어졌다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바울과 실라가 도망을 안 갔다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바울과 실라가 절대 지금 이 기도 제목이 여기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를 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님 나를 꺼내주십시오. 이 고통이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내가 억울하게 이 고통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를 여기서 건져주세요. 적어도 이 기도를 한 것은 아닌 것은 분명하다는 겁니다. 문맥을 보면. 자, 그럴 때 우리가 바울과 실라가 도대체 이 감옥 속에서 어떤 기도를 드렸겠는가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그래서 우리가 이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기도를 배우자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모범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분명히 저와 여러분 짐작하는데 바울과 실라가 자신들이 지금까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빌립보 감옥까지 오게 되어졌는지를 너무나도 자신들이 잘 알지 않겠습니까? 저 터키 아시아에 있다가 어떻게 유럽 빌립보 성에 들어왔는지 자신들이 바울이 실라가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내가 원해서 내가 가고 싶어서 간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인도하셨고 성령이 인도하셔서 걸음걸음 온 것입니다. 빌립보에 와서 루디아를 만나고 기도하러 다니다가 이 여인을 만나고 고쳐줬는데 누명을 쓰고 매를질을 당하고 이 빌립보 감옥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생각해 볼 때 모든 걸음걸음 속에 내가 지금 한밤중에 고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여기에다 나를 두셨다라고 하는 그들의 기도가 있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바울과 실라의 그 기도는 하나님 여기에서 이 고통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기로 우리를 인도하셨사오니 하나님의 뜻을 이곳에서 이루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이곳으로 인도하신 분이 나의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시오. 이것이 바울과 실라가 이 감옥 속에서 드린 기도였음이 분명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 부족하지만 주의 말씀 따라서 살려고 몸부림치고, 그러나 그런 가운데도 우리 인생 가운데는 끊임없는 한밤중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쓰고 하지도 않는 말을 했다는 소문이 돌고 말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우리가 빠질 수 있는 겁니다. 재정적으로 가난해질 수도 있는 것이고 육체적으로 질병을 얻을 수도 있는 것이고, 그럴 때에 무조건 하나님 나를 여기서 건져 주십시오, 빼내어 주십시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도 틀린 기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기도이지만, 오늘 이 바울과 실라를 볼 때 그야말로 성숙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나를 여기에 지금 이 상황에 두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없으셔서 하나님이 저 고발자들, 자기 탐욕에 빠진 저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을 하나님이 마음대로 처리할 능력이 없어서, 그 군중들의 마음을 돌릴 능력이 없어서, 그 빌립보 도시의 집정관의 마음을 바꿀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이 나를 이 빌립보 감옥에 쳐넣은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다 보신 하나님께서, 어떤 내가 억울한 누명을 쓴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빌립보 감옥에 나를 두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여기까지 이 감옥까지 고통 가운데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시옵소서. 그것이 바울과 실라의 기도가 아니었겠는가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기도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일이지만, 예를 들어 병이 들어도 그냥 무조건 고쳐달라는 것하고 하나님 이 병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마음껏 하시옵소서 하는 거하고 내용은 같을 수 있지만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성숙한 기도가 되어지는 겁니다. 나는 단순히 이 병을 고쳐주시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고쳐주신 것을 포함하여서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통해서 이 성숙한 기도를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어지고, 인생의 한밤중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더라도 그 한밤중 속에서 그저 울부짖는 자가 아니라, 그저 건져달라고 외치는 자가 아니라, 이 한밤중을 있게 하신 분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내가 범죄를 해서 죄값으로 어떤 고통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고통 주신 이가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 죄의 대가로 고통을 허락하신 이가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내 죄로 내가 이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치시는 채찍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여기서 하나님 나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시옵소서. 그 기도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기도이다 하는 것을 오늘 빌립보에서 이 바울과 실라의 이 기도를 통해서 배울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좀 더 성숙한 기도를 배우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